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5개씩 딱 역 가면 되겠네. 5개, 5개. 요래, 요래. 5개. 그러면 다음 5개가, 네? 더보기 하나? 잠깐만. 아, 이게 헷갈려. 그러면 밑에까지 내려가고 지랄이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했죠? 그럼 현대자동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래, 요래. 요렇게 했다. 5개씩 이게 그룹으로 묶어놓은 거네. 이게 시총 가격이 대부분 어때요? 다 40, 다 고만고만하죠? 시총 가격이 약 40조야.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40조. 다 40조대에 다 물려, 저기 40, 시총가 40대 조대에 있는, 40조대에 있는, 이거 발음이 왜 그러지? 40조대에 있는, 종목들이야. 그런 것 같아. 이것도 이제 상위 종목이죠. 잠깐만요. 잠깐만, 요거를 갖다가, 그래. 잠깐만, 이거 지금 uploading을 같이 하면서 하고 있어. 저 uploading을 동시에 하고 있어, 지금. 왜. 지금 촬영, 왜 헤라이 쌍년이 됐대, 씨, 폴더폰을 갖다 작사를 해서 이 개년이 그냥, 아유, 씨. 아유. Uploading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처리가 시작되구나. 아, 그래. 이걸 uploading을 하면서, 지금 하다 보니까 그래. 그럼 현대차. 현대차, 현대차. 자, 현대차 들어갈까요? 현대차가 지금, 차트를 먼저 볼게요. 차트부터 봐. 현대차가 내가 한번 싹 훑어는 봤는데 200개 종목을 내 머리에다 <laughs> 입력을 못 하잖아. 다시 되새김질을 해야 돼요. 되새김질. 현대차는 어떠냐? 현대차가 좀 애매해, 이게. 애매해요, 이게. 지금 상속 기간에 들어왔나요? 상속 기간에 들어갔으면 더 많이 떨어졌을 거야. 떨어졌을 거야, 떨어졌을 거야. 얘네들이. 이제 현대차는 우선주를 사는 걸 난 추천을 해. 자, PBR이 0.52배야. 0.52배야. 많이 싸죠? PER이 4.76배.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게 싸. 그리고 외인 소진율이 36%야. 36%. 3분의 1 이상을 외국인이 갖고 있어. 그 배당률이 5%야. 5%야, 5%야. 자, 왜 이걸 설명을 하냐? 이 종목이 상속 주기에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는 확인 안 돼. 이게 애매해, 애매해. 한 것 같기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가네. 근데 어떻게 되냐? 많이 싸. 싸요, 많이 싸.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처럼 갑자기 어떻게 PBR 10배 가면 이게 얼마까지 가야 돼? <laughs> 장난이 아니죠. 어씨, 하여튼 그래. 갈 수 있어, 갈 수도 있어. 한 방에 갈 때 그렇게 가. 엄청나게, 시세가.
PBR이 0.5이고 PER이 4.78라는 거는 4년, 한 5년 정도 하면 어떻게 해야 내 투자한 돈을 회수를 한다는 거야. 이 회사를 팔으면 어떻게 하냐, 2배 정도의 돈을 돌려줄 수 있는 지금 현재 상태야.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매력적인 게 뭐냐, 외국인들이 이런 걸 잘 봐. 좋은 회사들을. 저평가되고 좋은 회사들을 잘 봐. 외국인 기관 애들이. 얘네들이 36% 들어왔다는 거 뭐야? 회사가 좋다는 거야. 괜찮다는 거야, 이게. 이게 증거야. 외인율 보면 돼. 요 세 가지만 보면 돼. PER, BB라고 외인율만 봐도 굉장히 싸고 저평가된 종목이라는 게 딱 한눈에 들어와. 요 세 가지만 봐도. 제 판단은 그래요. 이제 여러분들의 판단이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거를 분석을 해야 돼. 내 말 그대로 믿으면 안 돼. 자, 그러면 이게 상속 주기에 들어왔냐? 그럼 얘네들은 상속이 언젠가, 얘네들은 현대가의 입장은 어떻게 되냐? 이게 그때그때 틀려, 그때그때 틀려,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상속 주기가 요때인 것 같아. 요때. 여기가 상속 주기였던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요때도 한번 W자가 나왔죠. W자 나왔죠. 요때도 상속 주기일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 여긴 자식이, 정주영 회장 자식이 많아서 상속 주기가 굉장히 어떻게 법자 다단하고 어떻게 되냐, 주기가 짧아. 짧아요, 짧아. 그래서 박스권이 많이 형성이 돼. 자식이 많아서 그래. 정주영 회장 자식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에이 씨발 좆도 모르겠다. 아예 그냥 눌러놓고 가버려. 그냥 눌러놓고. 이게 복잡해, 이쪽 집안이. <laughs> 그 집안이 자식이 한 300 몇십 명 된다고 해. <laughs> 그 300 몇십 명, 정주영 회장 300 몇십 명 자식들이 다들 어떻게 다들 지휘봉 하나씩 들고 다들 어떻게 되냐, 그 저기 노를 젓는 거야. 사공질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현대가 이쪽이 좀 그래. 여기가 그래. 그래서 차트 모양이 이렇게 나와. 왜? 정주영 회장 자식이 많아서 그래. <laughs> 이렇게 나와. 특징이 그래. 여기가 상속 주기가 자주 들어와. 자주 들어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 주기가 굉장히 짧아. 왜? 자식이 많아서 그래. 정주영 회장 자식이. 이게 상속 주기일 확률이 높아, 이게. 요게 지금. 최근에 두 군데 보면 요거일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대량으로는 안 하고 잠깐, 근데 상속 주기로 보기에는 굉장히 짧아. 짧아요, 짧아. 요때가 상속 주기로 추정이 돼. 추정이 돼. 상속주 추정. 그냥 추정이라고 할게, 추정.
여기는 짧아, 굉장히 집안. 짧아. 그게. 왜 복잡해서 그래. 이쪽 집안이. 자식들 문제가 복잡해서. 정정회장님 이 자식이 겁나게 복잡해, <laughs> 상황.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 자, 그러면 여기로 봤을 때 어때요? 상속이 한번 최근에 끝났어. 끝났어. 한번 현대차가 날라갔다가 쭉 내려갔죠. 왜 그냐? 저기 민주당이 정권을 잡을 것 같아. 그럼 이게 진짜로 마지막 상속 기회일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가를 갖다 이렇게 내린 거야, 이게. 상속을 하기 위해서. 네, 네. 이쪽에서 그걸 작업하는 애들이 있어. 그 주가, 그 현대가 전체를 갖다가, 현대 계열사 전체를 주가를 조작하는 그 비밀 부서가 있어요. 다 있어, 그거. 재벌가는. 걔네들이 이거 다 작업을 해.